자, 잠시 후 3시에, 정각 3시에 2022 재경 전북 도민회 신년 인사회 시작하겠습니다.
참으로 아름다운 모습이죠.
늦었지만 새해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전북이 타 시도 대비해서 <clears throat> 경제적 불균형이 심각하고 그래서 전북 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다각적인 노력이 절실한 거로 알고 있습니다. 기업이 많이 들어올 수 있도록 새만금의 그 인프라를 구축하는데 우리 정부나 국가가 나서서 속도를 내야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또 다른 지역에 비해서 비교 우위에 있는 이런 탄소 산업, 수소 경제를 키워서 미래 먹거리를 창출하고 또 이런 산업들을 뒷받침하기 위해서는 금융제도가 잘 돼 있어야 하기 때문에 금융 전주가 또 금융 중심지로 발돋움하기 위한 지원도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도 여러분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면서 이 전북인들의 뜻을 잘 받드는 든든한 일꾼이 돼서 전북의 미래를 밝히는데 함께 하겠습니다. 제가 며칠 뒤에는 열차를 타고 전북을 찾을 계획입니다. 전북 도민들과 소통하면서 전북의 발전 방향에 대해 또 얘기를 나누고자 합니다. 저와 국민의힘이 아직까지 우리 전북인들이 보시기에 부족한 점이 많겠지만 조금 더 마음을 여실 수 있도록 노력하고 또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고 또 늘 말씀드렸듯이 호남 홀대, 특히 전북 홀대론이 나오지 않도록 우리 국민의힘이 다 같이 노력해야 하겠습니다. 네.